여러분 hi. 업무를 하다 보면 데이터, 즉 텍스트가 일치하는 개수를 출력해야 될 때가 있어요. 지금처럼요. 남성이 여기 몇 명 있는지 여성이 몇 명 있는지 이런 식으로 counting 해야 될 때가 있단 말입니다. 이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반드시 알아야 되지만 기초적인 함수 배워가도록 하겠습니다. 는 해주시고요. count 개수를 세는데 if 조건에 부합한다면 개수를 세어라. 괄호 열어줄게요. 성별 구간을 한열 데이터 범위 절대 참조 콤마 왼쪽을 참조해 주시고 괄호 닫고 슬래시, 여기에서는 비율을 구할 거니까 전체라고 하는 개념이 필요하죠. count A 해준 다음에 전체 개수를 counting 해주는 count A 불러주시고 전체 데이터 범위 지정 절대 참조 괄호 닫고 엔터를 쳐주면 값이 튀어나오고요. 이렇게 복붙 해주시고 나서 서식 없이 채우기 해준 다음에 퍼센트 한번 콩 눌러주면 센스 있다라는 소리 들을 수 있겠죠. 그리고 숫자를 비교할 때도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는 count if 괄호 열어주실게요. 사 점 이상이다 라고 하는 개념은 이렇게 range 한열 데이터 범위 지정한 다음에 콤마 쌍따옴표 크거나 같다, 요게 이상이다 라고 하는 의미고요. 쌍따옴표 마무리, 그리고 and 연산자 다음에 숫자 사를 연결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괄호 닫고 엔터. 그러면 사 점 이상은 열한 개라는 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네요. 삼 점 이하는 어떻게 계산할까요? 는 count if 괄호 열어주신 다음에 똑같이 데이터 범위 콤마 해 주시고요. 쌍따옴표, 이번에는 이하니까 부등호 방향이 반대가 돼야겠죠. 이렇게 비교 대상이 주소값이 작은데 같아요. 이하니까 쌍따옴표 마무리 and 연산자로 연결해 준 다음에 숫자 삼을 콕 찍어주고 괄호 닫고 엔터 쳐주시면 이런 식으로 숫자 값도 구할 수가 있으니까 데이터 개수를 비교해서 counting 할 때 count if 함수 사용해 보세요.